안녕하세요, 오피치입니다. 올해 마지막 올영세일이잖아요. 저도 이렇게 쟁여왔는데요. 올리브영 세일인데도 가격대가 낮지 않은 제품들이 많고 원 플러스 원 기획으로 나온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단가 자체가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만 원 이하의 제품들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썼던 제품들 중에서도 갓성비 스킨케어템들만 모아 모아 왔으니까 지갑이 가벼워서 올리브영 가기 두려웠다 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 피부 타입은 굉장히 얇아서 홍조가 잘 일어나는 그런 민감 수부지 피부이고요. 울긋불긋함을 잡아주면서도 은은한 속광이 나는 그런 피부를 좀 선호하거든요. 저랑 피부 타입 좀 비슷하신 분들 오늘 참고하셔서 좀 저렴하게 득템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총 열한 가지 제품 보여드릴 예정이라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클렌징류부터 첫 번째 추천템은 넘버즈인의 글루타치온 C 아로마 마사징 딥 클렌저예요. 정말 올리브영에 있는 클렌징 오일 거의 다 써본 것 같은데 넘버즈인 일 번 클렌저 같은 경우는 너무 가볍기도 하고 사용하고 났을 때 살짝 건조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완전 추천 이렇게 말씀드린 적은 없었는데 요번에 나온 요 글루타치온 클렌징 오일은 진짜 괜찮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슈에무라에서 썼던 클렌징 오일 있거든요. 그거랑 살짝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클렌징 오일인데 살짝 아로마 오일처럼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는 그런 제품이었고요. 그렇다고 막 너무 번들거리고 헤비한 느낌이라기보다는 뭔가 기분 좋은 묵직함이 있는? 그래서 사실 엄청 지성이신 분들보다는 건성 피부 그리고 피부 얇으신 분들에게 더 추천을 드리고 그 무게감이 너무 무거우면 또 이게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아로마 마사지를 받을 때 정도의 기분 좋은 묵직함 정도가 있는 제형이었고요. 제가 클렌징 오일은 보통 향을 맡으면서 썼던 제품이 없는 것 같은데 얘는 약간 아로마 오일 마사지를 하면서 클렌징까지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조금 신박하다. 오히려 약간 제형감이 있다 보니까 아이 메이크업 같은 거 지울 때도 one shot one kill로 하기에 상당히 좋은 제품이었고요. 블랙헤드 유화도 정말 잘 되는 제품이었어요. 근데 그런 제품들은 요즘에 너무너무 많은데 이게 조금 달랐던 거는 쓰고 나면 톤업이 된다는 거. 느낌적인 느낌일 수 있는데 제가 클렌징 오일을 쓰면서 사용하자마자 즉각적인 톤업이 된다고 느낀 거는 처음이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메이크업을 지웠을 뿐인데 피부톤이 살짝 환해진, 맑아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신기했던 제품이고 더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첫 단계부터 톤 관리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피부가 얇아서 약간 잔주름 잘 생기는, 속당김 잘 느끼는 그런 피부 타입이 쓰면 정말 좋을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파티온 노스카나인 클렌징 워터입니다. 클렌징 오일을 추천드렸지만 클렌징 오일이 죽어도 안 맞는 피부가 있어요. 오일류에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시는 분이라면 쓰면 안 되거든요. 아니면 좀 솜털이 많은 피부이신 분들은 오일 잔여물이 다 닦여나가지 않아서 여드름을 유발을 할 수가 있어요. 알러지 피부 그리고 솜털이 많은 피부 같은 경우는 일 차로 클렌징 워터를 쓰고 그 다음에 폼이나 효소 세안제 쓰는 거를 추천드려요. 바이오더마의 핑크색 클렌징 워터 너무 유명하잖아요. 저도 정말 많이 써봤고 정말 제품력 좋아요. 근데 저는 피부 고민에 따라서 클렌징을 매일매일 바꿔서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조금 부담이 되더라고요. 조금 더 저렴한 클렌징 워터를 사보고 싶었는데 마침 이렇게 파티온에서 파는 제품이 오백 밀리리터인데 이게 올영세일 때 팔천구백십 원이더라고요. 진짜 저렴하죠? 얘는 속는 셈 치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를 쓴다는 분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홍보에도 남는 게 별로 없어서 그냥 조용히 쓰는 분들은 쓰시는 게 아닐까. 우선 동아제약, 제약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라서 클렌징 워터인데도 피부 장벽 성분이 들어가 있고 웬만한 일 차 클렌징은 다 닦이는데 이게 써도 써도 줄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정말 정말 오래 썼거든요. 근데도 아직 이 정도나 남아있다. 약간 길쭉하게 나와서 그립감도 괜찮고 좀 들고 다니기 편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얇고 피부가 민감해서 이 클렌징 워터 같은 경우도 잘못 쓰면 되게 붉어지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런 거 전혀 없었고 다만 눈시림이 살짝 있는 편이에요. 눈 화장 자체가 굉장히 잘 지워지는 제품까지는 아니어서 원래부터 눈 화장은 요걸로 지우고 있거든요. 아리얼 스트레스 릴리빙 퓨어풀 립앤아이 리무버 패드 요거를 원래 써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함은 없었는데 눈 화장 빼고는 다 지워진다. 그것도 되게 말끔하게 지워지고 피부 자극 전혀 없이. 그래서 너무 추천을 드리고 요거는 번외로 제가 또 활용하는 팁인데 침대 같은 바닥 같은 데도 얼룩 같은 거 묻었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아, 물론 물티슈로 닦일 때도 있지만 다 안 닦일 때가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 옷 같은데 뭐 음식물 튀었거나 그럴 때 저는 이 제품을 써주고 있어요. 얼굴도 닦지만 얘가 클렌징력 정말 대단해가지고 음식 묻은 데나 이런 거 튀었을 때 닦았을 때도 너무 잘 지워지더라고요. 가격대가 부담이 안 되는데 또 이렇게 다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일 차 클렌징을 해주고 한 번 더 폼이나 효소 세안제로 이 차 클렌징까지는 해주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것만 해줘도 완전하게 다 닦여 나가긴 합니다. 나는 눈화장을 많이 안 하는 편이고 간편하게 또 저렴하게 클렌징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세 번째 제품은 파파레서피의 블레미쉬 효소 파우더 클렌저입니다. 저의 원조 광명템이 원래 효소 세안제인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제 영상 보면은 무려 사십만 회가 넘는 효소 세안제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효소 세안제로 효과 못 보셨던 분들은 그 영상을 꼭 보시기 바라고요. 그 영상에서 좀 잘 썼던 제품은 라시엘르의 곡물 클렌저였어요. 그 제품이 한번 리뉴얼이 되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리뉴얼 전에 사용했던 제품을 더 잘 썼어서 리뉴얼을 하고 난 제품에는 손이 많이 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게 이 파파레서피 블레미쉬 효소 파우더 클렌저입니다.
무엇보다 가격대가 정말 정말 저렴하고 한 번 사용당 소량 사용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오래 쓰거든요. 굉장한 가성비다 싶어서 가지고 왔고 효소 파우더를 쓸 때 좀 중요한 게 가루를 완벽하게 좀 풀어줘서 그게 피부에 닿았을 때 각질이 잘 분해가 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준 게 중요하거든요. 가루가 곱고 잘 풀리는 효소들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이 그런 제품이라서 추천을 드리고 찬물은 절대 no no. 이 효소가 활성화되는 온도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사십 도에서 오십 도 사이, 원래 피부관리실에서는 이런 스팀기까지도 쐬주는데 집에는 그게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샤워하실 때 가볍게 올려놓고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는 기초템 추천해드릴게요. 기초템 첫 번째는 유이크의 바이옴 베리어 크림 미스트입니다. 크림 미스트를 쓰면서 좀 아쉬웠던 점은 대부분 투명한 뚜껑으로 만들더라고요. 제조사마다 규정이 있나? 저 이유는 모르겠는데 미스트 뚜껑이 되게 조그맣고 투명해요. 이런 뚜껑 있잖아요. 너무 잘 잃어버리더라고요. 근데 이런 세럼 같은 경우는 집에서 그냥 쓰니까 괜찮은데 미스트 같은 경우는 보통 휴대하면서 가지고 다니는 경우가 많거든요. 미스트 부분을 밀봉시키고 싶은데 항상 이 뚜껑이 없어져 버리니까 뭔가 위생적으로 좀 불안한 거예요. 근데 유이크 크림 미스트는 이렇게 뚜껑이 잘 보이고 크니까 절대 잃어버릴 일이 없더라고요. 분사는 얘가 안개 분사라고 하는데 어, 안개 분사가 맞긴 한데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센 편이거든요. 근데 저는 오히려 너무 샤 하는 그 안개 분사보다는 좀 시원하게 분사가 돼서 좋더라고요. 이게 진짜 세안하고 나서 맨 얼굴에 발라도 당김을 확 잡아주길래 봤더니 십일 층 속광 보습이라고 한 번만 뿌려줘도 그 속당김이 확 잡히는 느낌이 있고 크림 미스트 하면 살짝 층분리가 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은데 얘는 그냥 바로 사용을 해도 전혀 층분리 없이 이 우유빛깔 그 자체로 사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거 메이크업 위에 발라도 진짜 당김 없고 좋고 메이크업 수정할 때 한번 뿌려주고 그 위에 한 번 더 발라주면 쫀득 보습광이 연출이 됩니다. 그 다음에 왜 안 나오나 했죠? 또 나온 코사렉스 더 식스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이에요. 저의 직업템, 바로 펩타이드 세럼인데요. 사실 다 한 번쯤은 써보셨을 텐데 단독으로는 살짝 뭔가 평양냉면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평양냉면에 뭐 겨자랑 식초를 넣듯이 얘는 무조건 비타민, 레티놀 같은 기능성과 썼을 때 진가를 발휘합니다. 처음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이게 살짝 미끌거린다, 흡수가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세안하고 나서 물기를 완벽하게 없앤 상태에서 사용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손에도 물기가 없어야 돼요. 너무 많이 덜지 말고 처음에는 살짝만 덜어가지고 피부에 우선 수분기를 열어줘야 돼요. 정말 얇게 한번 톡톡톡 발라주고 그 위에 여러 겹 레이어링 하면 할수록 진짜 속보습이 확 잡히거든요. 레이어링을 얇게 얇게 한 두세 겹 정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올영세일 때 엄청 저렴한지는 모르겠어요. 마켓도 너무 많이 하는 제품이고 다양한 플랫폼에 많이 깔린 그런 제품이라서 엄청 메리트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제품 안 써보셨던 분들이라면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레티놀 제품을 이만 원 이하대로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만 원 언더로 찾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몇 가지 제품이 있었는데 그중에서 제가 사용해봤을 때 괜찮았던 제품, 이것도 코스알엑스 제품이고 더 레티놀 영 점 일 크림이에요. 요즘 나오는 레티놀들을 보면은 앰플 제형이나 살짝 꾸덕한 농축된 크림 제형으로 나오는 경우, 이 두 가지 경우가 가장 많은데 이 제품은 앰플 제형과 크림 제형의 중간 정도 제형이에요. 정말 얇게 잘 펴발라지면서도 흡수가 쏙 되지는 않는 어느 정도 약간 보습막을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의 제형이거든요. 근데 이게 영 점 일도 있고 영 점 삼도 있는데 이게 가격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레티놀 영 점 일만 이만 원 언더였고요. 사실 저는 영 점 일, 영 점 삼 둘 다 사용을 해봤는데 둘 다 피부에 자극이 전혀 없어서 진짜 크림 바르듯이 듬뿍듬뿍 발라줬던 제품이고 펩타이드 세럼 미니 사이즈랑 레티놀 이렇게 두 가지로 묶인 기획 세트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제품 다 안 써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 레티놀 영 점 일짜리 기획 세트로 구매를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 다음 제품은 바로 스킨천사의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피부 화장을 좀 두껍게 했는데 제대로 안 지우고 잤더니 이마에 좁쌀이 좀 와다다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와다다 올라왔을 때 쏙 들어가게 해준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다. 정말 세상에 수많은 병풀 세럼이 있지만 얘는 그냥 진짜 병풀 그 자체예요. 전 성분이 백 퍼센트 병풀 추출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찬방찬방한 제형이라서 정말 물토너처럼 그냥 얼굴 전체에 발라줄 수 있는데 겉돌지는 않고 피부에 쏙쏙 들어가는 그런 흡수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제형이기 때문에 진짜 수부지들이 쓰면 너무너무 좋고 극지성이신 분들이 쓰셔도 되게 만족할 만한 제품이에요. 그 다음 제품은 넘버즈인의 글루타치온 C 흔적 앰플입니다. 아까 제가 앞에 클렌징 오일도 글루타치온 제품 보여드렸잖아요. 그거의 연장선으로 이것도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미백 앰플로는 라운드랩 비타 앰플이랑 구달의 청귤 세럼을 되게 많이 보여드렸어요. 근데 그 두 가지 제품 다 공통점이 제형감이 아주 쫀쫀하게 딱 달라붙는 제형이라는 점이거든요. 겉도는 듯한 느낌을 정말 안 좋아하기 때문에 미백 앰플들 중에서 무조건 사용감이 살짝 쫀쫀한 제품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 제품도 사용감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항산화 앰플로 되게 유명한 고가의 비타민C 앰플이 있잖아요. 그거의 저렴이 버전이라고 해도 될 만큼 성분 배합이 너무 좋습니다. 미백 고시, 기능성 성분들을 정말 다 때려 박았어요. 뭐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당연히 들어갔고 거기에 알파 비사보롤, 알부틴까지. 얘는 그게 다 들어갔는데 말도 안 하더라고요. 비타민C랑 정말 시너지를 줄 수 있는 게 비타민 E거든요. 이런 비타민 유도체 성분들이랑 비타민 E 성분이 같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정말 효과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요즘에 또 비파이브 크림이 되게 유행인데 거기 들어가는 그 성분이 바로 판테놀 성분인데 판테놀도 진짜 고함량 들어갔어요. 이게 만 원대여도 되나 싶은 가성비 앰플입니다. 그 다음 제품은 메디큐브의 연어 피디알엔 핑크 앰플입니다. 얘는 정말 찐 연어에서 추출한 피디알엔이 일 퍼센트 함유된 앰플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연어 추출물 특유의 비릿한 향이 있거든요. 못 맡을 정도는 아닌데 제대로 성분을 넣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고, 제가 예전에 극건성이신 분들한테 바이오힐보 리프팅 앰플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거의 이 정도 급으로 얘도 한 번만 발라줘도 보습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사실 이 피디알엔 성분이 피부 흉터, 피부 재생에 진짜 좋은데 제가 얼마 전에 얼굴에 있는 살짝 큰 기미들 몇 개를 뺐어요. 그때 흉터 관리 제대로 안 해가지고 다시 흉터가 막 올라오려던 그 찰나였는데 그때 좀 꾸준히 발라줬을 때 정말 효과를 봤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얘는 메디큐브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메디큐브 디바이스들이랑 되게 궁합이 좋거든요. 얘랑 부스터 프로랑 쓸 때 정말 궁합이 좋았어요. 그리고 저랑 왜 이렇게 잘 맞지 했더니 이게 피디알엔뿐만 아니라 펩타이드도 정말 많이 때려 박았더라고요. 이런 피디알엔 성분 잘 맞는 분들, 찐 피디알엔 앰플 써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 제품 써보시기 바래요. 동물성 피디알엔이기 때문에 엄청 지성이신 분들보다는 건성, 극건성이신 분들, 민감 피부까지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 제품은 크림 제품인데요. 바로 어바웃미의 숲 진정 수분크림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적은 없는데 쓸 때마다 너무너무 효과가 좋아서 언젠간 소개를 드려야겠다 생각했던 제품인데요. 왜 우리 화잘먹 크림으로 에스네이처의 스쿠알란 크림 정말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그전 영상에도 말했지만 저녁에 쓰기에는 살짝 너무 번들거려서 딱 화장 전에만 쓰기 좋더라고요. 근데 이 어바웃미 제품은 화장 전에 써도 너무 좋고 저녁에 자기 전에 슬리핑 팩으로 하고 자도 너무 좋았던 제품이거든요. 우선 딱 제품을 열어보면 편백 냄새가 확 올라오는데 이게 정제수 대신에 편백수를 써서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저처럼 피부가 얇아가지고 홍조가 잘 일어나는 피부에도 진정을 되게 빠르게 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여름철부터 잘 썼었고 피부 열감이 막 올라올 때 정말 좋았던 제품이에요. 민감 홍조 피부에 좋은 수분 보습 크림 찾으셨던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제품은 스킨앤랩의 베리어덤 인텐시브 크림이에요. 보습 장벽 크림 중에서는 진짜 이만 원 언더를 찾기가 너무너무 어려웠는데 그중에서 제 마음에 들었던 유일한 제품이 이 제품이었습니다. 허니 마스크팩, 무화과 팩으로 유명한 아임프롬 있잖아요. 아임프롬이랑 같은 회사인데 그보다 더 먼저 나온 게 이 스킨앤랩이라는 브랜드예요. 여기가 은근히 피부에 대한 연구를 오래 한 회사더라고요. 올리브영에서는 아임프롬 제품이 훨씬 유명한데 개인적으로 스킨앤랩 제품들 다 너무 좋아하거든요. 뭔가 패키지에는 정말 공을 안 들였지만 이 내용물은 되게 충실하거든요. 이번에 이렇게 기획 세트로 나오는데 만 오천 원도 안 하더라고요. 화상 입은 피부에 써도 될 만큼 진짜 장벽 관리가 잘 되는 보습크림이고 튜브형이라서 휴대하기도 정말 좋고 저는 특히 기내에서 정말 잘 썼던 크림이에요. 알갱이가 톡톡 들어있는데 살짝씩 터지면서 어, 보습감이 차오르는 거 느낄 수가 있고 크림 같은 거 패키지 되게 무거운 제품들 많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진짜 가볍거든요. 패키지부터가. 연말에 어디 여행을 가거나 겨울 나라로 가시는 분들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닐 장벽 보습 크림으로 너무 추천드리고 그냥 평소에 쓰기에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제가 써본 더마 제품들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장벽 탄탄하게 해주는 효과가 진짜 좋았으니까 이번 올영세일 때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 비알머드의 리커버리 머드 마스크입니다. 제가 숏폼으로 이거 소개를 드렸었는데 롱폼에서도 한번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카디비 언니가 틱톡에서 뽀뽀 막 하길래 궁금해서 사본 제품이거든요. 외국분들 좀 과장하시는 분들 있어가지고 그냥 약간 긴가민가 하면서 한번 사볼까 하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좋아요. 비알머드라고 하면은 어디 브랜드야? 할 수 있는데 비알, 보령, 보령 머드 그 자체예요. 보면은 임상 결과가 미쳤어요. 총 열여섯 가지나 있어요. 보령 머드가 무려 삼십 퍼센트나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갯벌에서 내가 뒹군다라고 생각을 하면 <laughs> 되는 제품. 저는 사실 이런 머드 화장품에 대해서 되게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예전에 써봤던 머드 화장품은 흡착되는 게 너무 심해가지고 피부가 너무 건조해지고 되게 화한 느낌이 있었던 제품들이 있었어요. 근데 얘는 진흙을 얼굴에 바른 느낌, 화한 느낌이나 피부가 너무 흡착되는 이런 느낌 전혀 없었고 그냥 진흙 같은 거를 얼굴에 잠깐 바르고 있다가 씻어내면 되는데 딱 씻어내자마자는 어 그래 좀 보들보들해진 것 같네? 이 정도였는데 다음날 피부가 너무 보드라워진 거예요. 뽀송뽀송하면서 보들해지거든요. 그래서 막 엄청 건성이신 분들보다는 딱 우리 민감 수부지들 쓰기 너무너무 좋고 극지성이신 분들도 이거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사실 남동생도 있는데 남동생이 지금 군인이에요. 얼굴에 막 뭐가 많이 났단 말이죠. 제 동생한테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진짜 피부가 뽀송뽀송해지더라고요. 남성분들 중에서도 모공 요철이 좀 많으셨던 분들도 이거 한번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시트팩이나 뭐 다른 수분팩들은 너무 좋은 게 많은데 머드팩 같은 경우는 또 추천할 일이 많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올영세일 때 이만 원 언더로 구매할 수 있는 초갓성비 스킨케어템들 추천드렸는데 사실 제가 스킨케어템 같은 경우는 저의 약간 주종목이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되게 아껴놓은 숨은 꿀템들이 많거든요. 스킨케어를 사실 자주 안 바꾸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막 여러 가지 추천을 했을 때 약간 혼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혼자 좀 조용히 쓰는 제품들도 많았는데 이제는 좀 뭐 월간 스킨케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최대한 다양한 제품들 사용을 해보고 피부 타입에 맞게 좀 추천을 드릴 수 있도록 영상을 잘 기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올리브영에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정말 많지만 또 이게 세일이 의미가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준비했다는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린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